한글은 우리 문화의 생명줄입니다. 한글은 우리 민족의 상징입니다. 한글은 우리 모두의 소통의 문입니다. 이렇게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한글의 참모습을 볼 수 있는 국립한글박물관이 개관됩니다.
흔히들 박물관은 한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응축해서 보여주는 산교육장이라고 합니다. 또 지식의 보고이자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창조하는 원천입니다. 국립한글박물관은 한글 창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미래의 모습까지 체계적으로 볼 수 있는 박물관입니다.
한글을 꽃피우다. 하나, 둘, 셋, 뿌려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굉장히 뭔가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것도 많고, 그리고 한글의 역사와 관련된 그런 물품들도 생각보다 훨씬 많네요. 이제 당연히 모국어로서 한국어를 사용하다 보니까 한글이 원래 있는 말이고 그냥 일상 속에서 쓸 수 있는 말일 뿐이지 어떤 특별한 우리 문화재라는 생각은 안 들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와서 체험을 해보고 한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아, 우리에게 있는 소중한 것이구나라고 좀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한글 박물관에 오셔서 여태껏 친숙하게 사용했던 이 문자가 얼마나 더 다양한 면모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가능성, 발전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문자인지를 좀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